CINEPICK.
안녕하세요. 씨네픽의 유니크한 비타민 윤희입니다. 네, 여러분은 여름 휴가철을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모로코의 풍광이 담긴 모가디슈로 여행 기분도 맛보고 디즈니의 정글 크루즈로 놀이공원에 간 듯한 기분도 느껴보았는데요. 무더위를 제대로 날려줄 다양한 영화들이 개봉하는 요즘, 개봉을 앞두고 있는 영화 소식은 영화의 모든 것이 있는 씨네랩에서 확인해보시길 바라면서 지금부터 도심 재난버스터 영화 싱크홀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나갈 수 있을까요? 서울에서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룬 동원은 기념으로 직장 동료들을 집들이에 초대하지만 단꿈도 잠시, 순식간에 빌라가 통째로 500m 땅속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사상 초유 초대형 재난 발생, 영화 싱크홀은 현재 진행형 재난인 싱크홀 현상을 국내 최초로 영화화한 작품으로 108층 초고층 빌딩의 화재를 다룬 타워로 518만 관객을 동원한 김지운 감독이 더 깊어져서 돌아온 영화인데요. 이전까지의 재난 영화와는 다르게 올여름 극장가에서 가장 유쾌한 에너지를 뿜어내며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한다고 하여 더욱 기대되는 영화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재난영화라는 장르 특성상 너무 뻔한 결말이 예상되기에 새로움을 찾는 관객을 사로잡기엔 무리가 있을 것 같은데요. 과연 싱크홀은 타워보다 더 높이 올라갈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깊게 빠진 영화 싱크홀이었습니다. 다음은 entertaining 액션 블록버스터 영화 프리가이입니다. 내 안에 히어로가 깨어난다. 평범하고 평화로운 일상에서 총알이 난무하는 버라이어티한 세상, 프리시티에 살고 있는 가이는 첫눈에 반한 밀리에게 프리시티가 현실이 아닌 비디오 게임 속이라는 충격적인 소식을 듣고 맙니다. 인생의 판을 바꿀 짜릿한 반란, 프리가이는 박물관이 살아있다의 숀 레비 감독이 가상세계가 살아있다 버전으로 돌아온 영화로 데드풀의 라이언 레이놀즈가 주연을 맡아 큰 화제를 모았는데요. 또한 디즈니 산하 작품임에도 디즈니가 극장 선공개를 고수한 작품이기에 더욱 기대가 되는 영화입니다. 하지만 개봉이 연기된 1년 반 동안 영화에 손을 너무 많이 댔다는 점이 영화에 어떻게 작용할지 걱정되기도 하는데요. 과연 프리가이는 대박을 터뜨릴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시원하게 터지는 영화 프리가이였습니다. 네, 디즈니가 올해 일 한번 크게 터뜨릴 것 같은데요. 국내와 해외 작품 대격돌이 펼쳐질 8월 둘째 주 주말 8월 13, 14, 15일 이 3일 동안 박스오피스 순위는 어떻게 될까요? 윤희의 예상 순위는 짜잔! 영화 개봉일 순위와 예매율을 잘 참고하셔서 상금의 주인공이 되시길 꼭 바라겠고요. 저는 씨네픽의 유니크한 비타민 윤이었고요. 우리는 여름의 끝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